유성입니다. 자, 지금 왜 영상을 찍게 됐냐면, 요즘 진짜 유튜버들이 많이 하는 먹는 식용 금조기를 가져왔는데요. 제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큰 힘이 됩니다. 저 여기 보시면 얼마나 얇으면 이렇게 그냥 붙네요. 오늘은 여기 전복죽에다가 금을 올려 먹을게요. 엄마. 우와, 진짜 금이에요. 우와! 이거는 그냥 먹어도 된다 하니까요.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비닐 씹는 그 맛인데, 이번에 아주 얇게 안 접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짝은 접힐 수밖에 없죠. 너무 얇아가지고. 야, 완전 금이에요. 그리고 여기 그냥 여기에 붙습니다. 집게. 비닐 씹는 맛인데, 근데 한번 섞어볼게요. 왠지 죽이라 그런지 완전 기분이 좋네요. 아, 지금 이게 10개를 시켰는데 어제 제가 4개를 먹었고요. 오늘 많이 먹어가지고, 네. 지금 섞었는데 살짝 금이 부족한 느낌도 있네. 살짝 금이 부족한 느낌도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안 묻은 데는 없는데 안 붙은 데도 있거든요, 지금. 지금 숟가락에 조금 맛있는데 숟가락에 금이 다 붙었어요. 그리고요, 숟가락이 뜨거웁니다. 너무 뜨거워요. 아, 지금 어떻게 지금 금이 왔냐면 잠깐 채널 고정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금을 찾고 있는데 살짝 시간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여기쯤에 엄마가 금을 놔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 지금 금을 찾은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이게 있거든요. 이게 있다는 건 여기 어딘가에 있다는 건데 지금 금을 찾은 것 같아요.
끈다. 못 찾아서.